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콩사랑입니다. 이번엔 음식이 아닌 괌으로 가족여행을 떠나는 분들에게 아주 미세한 팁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. 그리고 자녀가 둘인 분은 장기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50%가 할인되니 자신의 차량을 이용하시는 게 편하고 좋습니다. 저처럼 S가 4개인 티켓을 받으신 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직원분들의 안내를 받아 한 번 더 검사받고 비행기에 탑승하시면 됩니다. 짐이 나오는 곳이 고장이 나서 한 30분 정도는 기다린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짐을 찾고 렌터카도 빌린 후 제일 먼저 생각나는 도스버거로 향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 괌하면 도스버거를 생각을 먼저 했는데 뭔가 예전 같은 맛은 아니었습니다. 호텔에 체크인한 후 야경을 바라보고 바다도 잠깐 나가서 구경하였습니다. 검사를 한 번 더 받는 4S에 그리고 짐도 늦게 나오고 햄버거도 별로였던 괌의 하루가 끝났습니다.